안녕하십니까. 저는 원피스에 대해 소개할 이 학년 칠 반 박주환이라고 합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로 원피스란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고요. 두 번째로 캐릭터 소개, 세 번째로는 회차별 약간 중요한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질의응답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피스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혹시 이분 아시는 사람 있습니까?
골디로저.
아, 많이 아시네요. 이 사람이 지금의 해적 시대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데, 원피스란 간단히 말하면 어, 모든 해적들의 꿈이고 어, 제목이 원피스인 만큼 주인공의 목표도 역시 원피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골디 로저라는 대해적이 지금 현 시점으로부터 약 이십 년 전에 바다를 평정한 대해적인데요. 이 사람이 이십 년 전에 처형당할 때 어, 마지막으로 한 말 때문에 지금의 대해적 시대가 열렸다고 했습니다. 이 대해적이 처형당할 때 내 보물이 어딨냐고 묻는 답변에 어, 내 보물을 원한다면 찾아보라고 세상의 모든 것을 그곳에 두고 왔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바다로 나가게 되는 그런 스토리로 시작됩니다. 두 번째로 캐릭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간단하게 주인공들의 해적단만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프랑키, 그리고 여기 조그만 게 초파, 나미, 조로, 루피, 우솝, 상디, 로빈, 브룩인데요. 각각 조선공, 선의, 항해사, 전투원, 그리고 선장이고 저격수, 요리사, 고고학자, 음악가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홉 명이지만 나중에 또 늘어날 수도 있을 거라 추측됩니다. 다음으로 회차별 소개인데요. 저는 이렇게 애니의 화수로 정리해보았는데 약간 동료가 된 그런 스토리를 중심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부터 사십칠 화까지 이렇게 루피를 시작으로 조로, 나미, 우솝, 상디 순으로 동료를 모으는 스토리인데요.
상대도 비싸네.
어, 여기서 우솝이 동료로 될 때 이 배, 어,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배, 배가 생깁니다. 고잉메리호인데요. 그게, 어, 중간까지 쓰이다가 큰 역할을 하고 이렇게, 어, 불로 그걸 사라지게 해주는 그런 씬이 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드럼왕국 편인데요. 제가 이 편을 넣은 이유는 초파가 바로 다섯 번째 동료로 들어오기 때문인데요. 이 초파가 나오는 스토리인데 이 초파의 회상씬에서 되게 슬픈 장면이 나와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명장면 두 번째인데요. 어, 히루루크라고 있는데 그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어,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말씀 안 드리고, 다음으로는 구십이 화부터 백삼십 화까지 알라바스타 왕국편인데요. 어, 이건 왕녀 비비라는 알라바스타 왕국의 왕녀가, 왕녀가 어, 크로커다일이라는 칠무에게 빼앗길 뻔한 왕국을 이, 동, 이 밀짚모자 해적단들이 지켜주고, 어, 이, 이 사진을 넣은 이유가 그 비비가 왕녀잖아요. 근데 혹시 해적단에게 얽히면 안 되니까 암묵적으로 동료라고 해주고 헤어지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제가 이 사진을 넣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백이십구 화부터 삼백이십사 화까지인데요. 여기서 워터세븐 편과 에니에스 로빈 편인데 여기서 프랑키와 로빈이 동료가 됩니다. 이 씬이 로빈을 그 씨피나인으로부터 구해내기 위해, 어, 서 있는 장면인데요. 여기서 되게 이 해적단들과 씨피나인의 대결 장면이 되게 박진감 있고 재밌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배가 바뀌게 되는데요. 프랑키가 조선공으로 들어오면서 그가 최고의 재료로 고잉메리호에서 써니호로 이렇게 배를 바꾸게 됩니다. 다음으로 삼백삼십칠 화부터 삼백팔십일 화까지인데요. 저는 이, 이걸 사실 안 넣으려고 했는데 브룩이 동료가 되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그냥 끼워 넣었고요. 다음으로 사백이십이 화부터 사백구십이 화 임펠다운과 정상 전쟁편인데 이게 제가 생각하는 명장면 순위 일 위입니다.
뭔지 몰라.
이건 만화로 접해보시지 않은 분들에게도 약간 한 번씩은 봤을 법한 장면인데요. 되게 여기서 진짜 이걸 애니로 보신다면 이 죽음 장면이 정말 눈물 날 정도로 슬픕니다.
아, 그거 죽는 거? 에이스 에이스 죽는 거? 에이스 죽는 거야?
다음으로 이 년 후 내용인데요. 오백십칠 화 이후부터 이 년 후 내용이 나오는데 이 루피 해적단들이 이 상태로는 신세계에 갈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 년 후에 각자 성장해서 만나서 다시 모험을 시작하는 내용인데 앞, 지금도 내용을 이어가고 있으므로 저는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정리해봤습니다. 네.
육 분, 육 분.
이상입니다. 질의응답.
뭐 대충 몇 화까지 나와요?
이게 지금 애니로는 한 칠백 몇 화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칠백 대 후반대. 네.
언제 나와?
루피가 당신한테 동료로 같이 하자면 할 겁니까?
그러면 가야죠. 좋죠, 저는.
로빈이 좋아요, 나미가 좋아요?
저는 약간 나미 스타일.
아.
나이 스타일.
저도 쇼미더머니를 보면서 래퍼의 꿈을 꿨었는데 원피스를 보면서 해적의 꿈을 꿨었어요.
이거 그건 현실인데 이거 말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취미로.
취미로 해적을 하겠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